안녕하세요 여러분, varadiys입니다. 오늘은 쏘나타 그 DH 이어서 바로 예약을 해주신 분이 있어요. 이분도 오래 기다리신 거야. 이분도 마찬가지로 2달 정도 기다리셨어요. 자, 그 차는 뭐냐면 바로 요거는 쏘나타 DN8입니다. 바로 DH 전 모델이에요. 그리고 실내가 카멜이에요. 카멜인데 쏘나타 DH도 분명히 카멜이 있어요. 있을 것이고 요렇게 같은 색일 거예요. 근데 나는 요거를 카멜색 똑같이 요렇게, 자 보세요. DN8 그 DH 있죠. DH랑 도어 똑같아요. 도어 똑같아. 그리고 안에도 거의 비슷하지만 요 상부랑 센터 fascia만 다른 거예요. 핸들하고. 자, 그러면 요런 DN8을 한번 가기 전에 차주분이 저 오셔서 저한테 해준 말이 많으세요. 막 지금 카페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말 많은데, 실질적으로 제가 그 카페에 한번 그 차주님 아이디로 핸드폰으로 한번 받고 그거를 어떻게 해서 지금 됐는지 한번 차주님한테 한번 어떻게 오셨는지.
안녕하세요. 네, 저 지금 쏘나타 카페에서 지금 뭐 정보 얻으러 활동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되게 후기도 많이 올라오고 되게 사람들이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그 외에도 유튜브 같은 데서 영상을 많이 찾아보고 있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진짜 집이 창원인데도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예. 근데 이거를 쏘나타 그 저는 제가 DH를 작업했잖아요.
네.
DH를 작업했는데 DH 뭐 반응은 어때요? 거기서는?
DH 반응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사진을 보니까 되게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들 반응도 되게 좋아가지고 뭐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들으셨죠? 이제 차주분들 너무 얘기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토대로 이 차를 꾸밀 겁니다. 이 차를 꾸미고 또 어떻게 또 꾸며지는지 여러분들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들 이제 모두 끝났습니다. 작업이. 예? 도어. 자, DH 이제 다음 편이잖아요. 이게 DH랑 똑같은 도어예요. 그리고 DH랑 보면은 위에가 살짝 다르고 기어 노브가 여기 있고 DH는 핸들에 있고 뭐 이런 식이에요. 뭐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인생은 그런 거야. 자, 카멜색으로 똑같이 맞춰가지고 카멜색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싹 다 돼 있는 거야. 이거 뭐 너무 많이 했어요. 이게 한 100, 110 몇 대 했어 이거. 내가 봤을 때. 내가 그때 104대까지 쉬다가 귀찮아서 안 쉬었어. 응? 자, 싹 보세요. 요 뒤에서 보면 이 정도. 난 이 각도가 난 그게 좋더라고. 뒤에까지 완벽하게 다 보일 수가 있어서 예쁘죠, 여러분들. 요렇게 시트에 맞게 나머지를 싹 맞추는 거예요. 예쁘지? 그리고 뒷자리도 보면은 저 밑에까지 다 돼 있죠. 콘솔까지. 예? 콘솔까지 다 돼 있는 거고, 안에서 딱 타보자. 딱 타보면 요 핸들, 요 클락션 여기까지도 다 돼 있죠. 이쁘게. 응? 그리고 요 밑에 라인들, 그 다음에 여기 라인들 싹 보라고. 가까이서 다 봐봐, 가까이서. 이런데 가죽문이 다 그대로 살아있고, 여러분들 여기는 죽이되 이 기어 노브는 100% 다 살려놨지. 응? 요건 하이 글로시 재질이었던 거기 때문에 진짜 천천히 엄청 많이 칠해야 돼. 진짜 천천히 엄청 많이 칠해야 돼. 왜냐면 이게 손이 많이 가니까 이제 지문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거지. 자, 그쵸 여러분들? 자, 이거 보시면 내가 항상 중요시 여기는 요런 라인들 열었을 때 기분 좋게 그런 만들어 줘야죠. 그리고 핸들도 이거 ambient가 장난 아니야. 번쩍번쩍해. 어? 자, 그리고 저 밑에까지도 싹 다 돼 있는 거지. 기가 막히게 다 연결을 해 놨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저는 요렇게 오늘은 쏘나타 DN8 요 차주분이 지금 요걸 딱 보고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한테 전달이 됐으면 좋겠어. 이분은 경남 창원에서 오셨어요. 창원에서 운전을 4시간 동안 하고 오셨단 말이야. 아침에 새벽 4시 30분에 일찍 일어나서 출발했대요. 그리고 여기 와서 내가 11시까지 출근하는데 여기 와서 10시 조금 넘어서 계속 기다리신 거야. 그럼 전화라도 줬으면 내가 좀이라도 서둘렀을 텐데. 자, 차주분, 요거를 딱 봤을 때 이제 작업이 다 끝났잖아. 아침부터 지금까지, 지금 몇 시야 봐봐. 9시 반이란 말이야.
네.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여기서 작업을 하고 안 지겨웠었어요?
아, 저는 옆에서 계속 보는 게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네.
아, 다행이다. 그래도 나는 이게 계속 보라고 하니까, 그쵸?
네.
좀 신기했죠? 그런 게.
네. 작업 과정 같이 보면서 이야기해 주시니까 좋았어요.
다음에 혼자도 할 수 있을 것 같죠?
네? 네.
혼자도 할 수 있을 것 같지? 근데 딱 이렇게 나오니까 어때 보여요?
진짜 그냥 달라요, 차가.
본인 차를 딱 봤는데.
약간 차 바꾼 것 같아요.
바꾼 느낌?
네.
그렇지. 이제 실내가 완전 이제 수입차처럼 바뀌었으니까 본인이 봐도 이제 낮에 보면 더 이쁘다?
네.
그쵸?
그럴 것 같아요, 진짜.
아유. 그러면 오늘 차주님하고 저하고 저녁 늦게까지 지금 한 12시간 정도를 같이 있었던 거예요.
네.
같이 있었고, 요 차 요렇게 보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와, 진짜 존나 이쁘죠? 갑니다.
아주 물건이네 이거. 어?